아, 이제 새 언약에 대해서는 마쳤어요. 예, 이제 오늘부터 한 열 주에서 열네 주, 한 석 달 정도 예, 아브라함 시리즈, 예, 아브라함에 대해서 쭉 보겠습니다. 연속극 보듯이 재밌습니다. 예, 아브라함 시리즈. 오늘은 이제 서론이니까 간단하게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창세기부터 나갈 겁니다. 예, 오늘 아브라함 시리즈 첫 번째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믿음의 선조 아브라함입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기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오늘부터 믿음의 선조인 아브라함과 그의 믿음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한 가지 부탁드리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에 대한 선지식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 아브라함은 이런 사람이지 이런 사람이지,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그 잘못된 부분들이 많이 섞여 있으니까 일단 내려놓고 다시 한번 쌓아보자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깨달음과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이 주제를 강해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아브라함의 삶, 삶의 여정과 그의 믿음과 그가 받은 복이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인 우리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이거예요. 예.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우리도 받을 수 있고, 어, 아브라함이 누리는 은혜를 우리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 말씀을 연구하고 나눌 필요가 있다. 자, 첫 번째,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믿음의 선조로 삼으신 이유와 목적입니다. 첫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모든 자를 위해서입니다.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는 아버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살렸죠. 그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를 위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아브라함의 생애는 믿는 자들의 표본이다. 모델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백성들을 불러내어 당신의 열심으로 훈련시켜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서 아브라함에게 이게 은혜와 복과 믿음을 주신 것은 아브라함의 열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 이렇게 하겠다. 어, 그게 새 언약이니까 하겠다 하신 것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깔아앉을 때에는 또 힘을 돋구어서 일어서게 하고, 아브라함이 또 잘못 갈 때는 또 다그쳐서 잘못 가는 건 가로막고 또 다른 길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렇게 아브라함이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울 거예요. 깜짝 놀랄 그런 사건들이 많습니다. 어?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었네? 아, 이 말씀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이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본문은 아까 읽었으니까 지나갑니다. 두 번째 이유. 우리로 하여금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약속을 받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자, 예수님을 일단 믿잖아요. 주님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성령의 은혜, 성령의 약속을 받아야지. 그 순서예요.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어야 성령의 약속을 받는 거니까. 예수님 없으면 성령도 없어요. 그게 이제 순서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새 언약을 가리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성령과 함께 오셔서 오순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낳아 우리를 성전 삼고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서 친히 말씀하시고 가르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도록 하시겠다는 언약이 새 언약이잖아요. 우리 얼마나 많이 배웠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마음으로 살도록 해주겠다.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아멘.
아멘. 예, 보니까 어, 마음과 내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푼다.
구약은 육신의 할례를 베풀었던 그런 시대지 무슨 구약에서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베풀면은, 베풀려면은 그 마음의 그 할례를 베풀 사람이 마음에 들어가야지 마음의 할례가 되는 거잖아. 그럼 하나님이든 예수님이든 성령님이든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려면은 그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미리 예언한 거죠. 지금은 너희가 육신의 할례를 받지만 앞으로는 마음의 할례를 받을 때가 올 거야. 그러면 너희가 어떻게 생명을 얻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 율법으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오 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은 예수님은 아버지의 것 가지고 하는 거고 성령님은 예수님의 것 가지고 한다 그 말이에요. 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성령이 절대 자기 혼자 스스로 하는 것이 없고 오직 들은 것을 너에게 말하는데 그 뭘 들었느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는 거야. 예수님 것 가지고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예수님도 아버지 것 갖고 하는 거예요. 뭐 이해가 되시죠? 이거 얼마나 선명해요. 얼마나 분명해요. 이 말씀이. 예? 근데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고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시니까, 그럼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고 성령님 내 안에 계시면 성령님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니까. 아, 예수님이 같이 안 계신데 뭘 해? 성령이. 답답한 거지요. 우리가 복음 안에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영광을 보면 복음 안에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영광을 본다. 엄청난 말씀이죠. 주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니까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계시니까. 그래서 그 주님 생각하면은 눈물도 나고 그 주님 생각하면은 붙잡고 싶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해서 주님을 자꾸 생각하잖아요. 그럼 성령께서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시켜줘요. 사람이 변하는 거는 성령께서 만져주셔야 변하는 거예요. 예? 때린다고 돼요? 저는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오 학년 때인가 시험을 쳤는데 구십 점을 받았어요. 구십 점. 다른 집은 구십 점 받으면 아이고 잘했다 할 때 저는 구십 점 받으면 두들겨 맞아요. 야, 이 구십 점을 고쳐야 되는데 고칠 재간이 없어요. 구십을 백으로 고칠 수 없잖아요. 그죠? 그 제 딴에 그때 머리로 이제 공에다가 머리 하나를 꼭지, 꼭지를 달아가지고 팔로 만들었어. 구십팔. 근데 여러분 알지만 제가 그 어린아이에 그걸 이렇게 고, 고치면은 우리 아버지가 보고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그건 더 맞는 거지 뭐. 한 번은 제가 이제 여섯 살 때 우리 계모가 들어왔어요. 지금 살아계세요. 전 그 계모 참 좋아해요. 한 번도 저한테 매든 적 없고, 어, 참 애를 쓴 분인데, 근데 여섯 살 때부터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열아홉 살 때까지 그 계모를 엄마라고 안 불렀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참 고맙게 생각해요. 저희 아들은 우리 박사모한테 어머니라고 불러요. 너무 고맙죠. 안 불러도 할 수 없어. 어쩔 거요. 어. 나 우리 엄마 계신데 뭐 왜, 왜. 어. 제가 그런 경험을 우리 아들한테 얘기했죠. 나는 이래가지고 내가 힘들게 살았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이제 계모를 엄마라고 안 부르니까 그것 때문에 또 때려. 어떻게 부르는지 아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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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하루는 그냥 우리 아버지가 홀딱 다 벗겨가지고 저 산속에. 참 어릴 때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 계모가 또 한 시간쯤 지나서 또 산에 올라와서 옷 가지고 와서 입혀갖고 나 또 데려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참 희한한 거는요. 이제 우리 아버지가 나이가 연세가 많아가지고 어 이제 요양원 신세를 지고 제가 이제 삼천포에서 목회할 때니까 그때는 제가 이제 대우가 좀, 좀 좋았거든요.
그때는 아파트도 한 사십 평짜리 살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이제 요양비를 제가 냈죠. 그러고 이제 가끔 찾아가서 물어봐요. 아버지 옛날에 왜 그렇게 나를 어? 때렸냐 그러면 뭐라고 답한지 아세요? 나 너 안 때렸는데. 와, 미치는 거예요. <laughs> 치매도 아니니까 거짓말을 하시는 건 아닌데 아마 옆에 이제 성훈이 엄마가 있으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차라리 아유 내가 너한테 너무 심하게 했지 그렇게 말하면 오히려 좋겠어요. 그죠? 어. 때린다고 자식이 변합니까? 더 반항심만 커지지. 그 지연은 고등학교 졸업만 하면 나는 집 나간다. 그게 제 소원이었어. 졸업만 해봐라, 난 나간다. 그리고 막 졸업하고 바로 나왔어요. 독서실 들어가서 거기서 자고 먹고 하면서 독서실 총무를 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한 번 마음 먹으면 저는 해요. 성질이. 그리고 독서실 거기서 이제 좋잖아요. 공부하기 좋잖아요. 뭐 청소하고 뭐 하지만은 그래도 책 볼 시간이 있고 거기서 공부 일 년 해가지고 제가 공무원 시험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야간대학도 입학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아들한테는 공부 때문에 제가 혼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엄청나게 당했기 때문에 다른 거는 몰라도 공부 때문에 제가 혼낸 적은 없어요. 막 게임하고 막 그냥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혼난 적은 많아도 맨날 컴퓨터 아빠 눈치만 보고 그냥 그 게임, 옛날 게임기 있잖아요. 게임기하고 그때는 뭐 컴퓨터도 다 이렇게 낮은 사양이니까 그래도 어떻든 막 그렇게 좋아하더니만 또 공대를 가더라고요. 아, 참. 평생 그 컴퓨터 갖고 살아야 되는 그런 학교를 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 이게 교육이라는 게 이게 어떤 때려서 되는 게 아니구나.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되면, 그 우리 아들도 주님의 마음을 갖고 있고요. 저도 주님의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지금은 대화하는 게 달라요. 그리고 대화가 통해요. 어.
그렇게 해주겠다. 그게 새 언약이라니까. 예, 그렇게 해주겠다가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신 목적이라니까요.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그렇게 되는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는 거다.
아멘.
세 번째 이유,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면 그리스도의 음성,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건 뭐 제가 한 달 전에 주님의 음성을 듣는 양에 대한 설교를 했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 되겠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나는 그들을 알며 누구를 안다는 거예요? 내 음성을 듣는 양들을 안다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음성을 못 들으면 주님도 몰라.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주님을 따라. 근데 이 음성은 귀로 듣는 게 아니에요. 이 음성은 마음과 생각으로 듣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네. 지금 여러분들 안에서 선한 마음을 주시고 선한 생각을 주시고 선한 비전을 주시는 것은 내 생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주님이 나한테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 음성이구나. 근데 우리가 어떤 욕심을 갖고 있거나 어떤 이기적인 마음이 꽉 차버리면은 주님의 마음보다는 내 생각이 너무 커가지고 잠깐 내 생각들이 드러나요. 그러면 이제 망치는 건데, 마음을 비우고 차분하게 주님과 독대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하나 주님께 물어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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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좋은데 주님 요건 어떻습니까? 요건 어떻습니까? 주님의 응답 딱 하나예요. 주님의 응답은 평안함입니다. 네. 불안하거나 염려가 되는 건 주님의 응답이 아니에요. 절대로. 평안해요. 아, 가는 갈 길은 멀고 그렇지만은 마음이 평안해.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평안함. 아, 이게 주님의 뜻이었구나. 가는 거죠. 사도 바울 예를 들어볼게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은 당연히 주님의 음성을 듣죠. 사도 바울이 쓴 책이 열세 권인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쓴 책이죠, 다.
뭐 하나님께서 바울아 적어라 하고 내가 말할게 하고 귀로 들린 거 아니에요. 주님이 그 말, 마음 안에서 마태도 한 권밖에 못 썼고 마가도 한 권밖에 못 썼고 다 한 권 내지 두 권. 사도 요한은 오래 살아가지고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다섯 권 썼지만은 사도 바울은 오래 살지도 못해요. 짧은 시간 안에 열세 권에서 열네 권, 히브리서를 바울이 쓴 거로 보면 열네 권, 히브리서를 다른 사람이 쓴 거로 보면 열세 권 다 그렇게 썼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 그를 비난하면서 증거를 대라. 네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 증거를 대봐. <laughs> 그 내용이 이제 나올 건데요. 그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성도는 자기 마음에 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야 하며 그렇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아, 아주 확실해요. 그 내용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삼 절에 뭐예요? 그 오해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거짓 선생들, 사도 바울 그 자리에 들어와서 거짓 선생하는 역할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 인간들이 자꾸 부추기는 거예요. 어, 바울이 뭐 음성을 듣는다며, 야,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냐? 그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달라고? 분명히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내놓으라는 거잖아요. 그때 뭐라 그래요? 주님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 살아계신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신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한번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라. 주님이 너희 안에 계셔서 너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너희가 믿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예요. 그 얘기예요. 앞에 거를 띄고 오 절만 보면은 믿음만 말하는 걸 줄 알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냐 안 계시냐 그것만 말하는 줄 아는데 전체를 보면은 예수님이 너희 안에 계시느냐, 그 다음에 너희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사느냐.
아, 정확해요. 하나님은 네 번째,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우리들로 하여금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게 함으로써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맹세하신 새 언약을 믿게 하고 새 언약의 일꾼으로 천국되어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 뭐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해나가면서 하나씩 제가 풀어드릴 겁니다. 큰 두 번째, 하나님의 경륜과 아브라함. 하나님의 경륜이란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이루실 영원하신 계획을 하나님의 경륜이라 그래요. 우리는 내일 계획도 세웠다가 무너지잖아요. 하나님은 영원한 계획을 세워놨어요. 흔들리지 않는 완벽한 계획. 그걸 하나님의 경륜이라 그래요. 근데 누구 안에서 세웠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만 이 경륜에 해당되는 거라고 말이에요. 예수님 밖에 사람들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경륜을 이루시기 위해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사는 교회를 세우실 것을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여자가 마귀의 유혹으로 인하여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에덴에서의 하나님의 계획은 깨어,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왜 깨어졌을까요? 에덴 동산에서의 하나님의 계획이 왜 깨어졌을까요? 하나님이 아담과 세운 언약이 일방적인 언약이었어요? 쌍방적인 언약이었어요? 응? 쌍방적인 언약이었죠. 왜? 이거 먹으면은 영원히 살고, 아, 먹지 않으면은 영원히 살고, 먹으면 어떻게? 죽는다. 쌍방 언약이 뭐냐면은 상대방의 행위에 따라서 바뀌는 언약. 그게 쌍방 언약이라니까. 쌍방 언약을 하나님 처음에 세웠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구원은 쌍방 언약에, 언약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쌍방 언약에서 실패하니까 이제는 그때는 하나님 우리와 언약 맺지 마시고 하나님이 그냥 알아서 다 해주세요. 그렇게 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옛 언약 갖고 안 되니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시는 새 언약이 나오는 거고, 깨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취소된 걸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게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인데, 그러면 아담이 실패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아이 취소다 취소, 내가 예수님 안에서 영원히 세운 그 계획 경륜 취소다 그랬을까요? 아니지. 하나님은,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여호와입니다. 여호와라는 말은 내가 말한 것은 반드시 지킨다 그런 뜻이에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처음과 마지막이 다 내가 한다. 그게 여호와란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 경륜을 이루시려고 아담이 실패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제는 아브라함을 세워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브라함이 중요한 겁니다. 정리 나눔은 앞에 한 것들이니까 중복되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창세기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불러가지고 어떻게 훈련시켜 나가는가. 이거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연속극과 똑같아요. 어. 잘 배우시면, 아, 내가 지금 아브라함의 생애 중에 여기쯤 와 있구나. 아, 여기쯤 와 있네. <laughs> 그렇게 아마 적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한 주간도 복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저희가 잘 들었습니다. 믿음의 선조 아브라함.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세우셨는지, 아담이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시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세상을 다 뒤집어 엎고 이제 아브라함을 선택함으로 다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예수님을 탄생시키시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시고 지금도 역시 진행 중이시고 앞으로 반드시 이루실 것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잘 배우고 깨달아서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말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